예쁜 로프리 마우스는 과연 돈값을 할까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6만원에 구입했어요. 구성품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본체, C타입 케이블, 설명서 이렇게 들어있네요. 케이블로 충전, 연결 모두 가능합니다. 케이블 방식 말고도 USB 동글 방식, 블루투스 방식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전원을 켜는 모습입니다. 버튼은 키보드처럼 분리 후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측면 버튼도 있습니다. DPI는 총 4개의 설정이 있네요. 다른 마우스와 사이즈 비교 영상입니다. 이제 다른 마우스들과 성능 비교를 해볼게요. 이 테스트는 PC 연결 후 반응 속도 측정입니다. 로지텍 G102는 평균 900에서 1000 정도의 속도 값이 나오네요. 레이저 바이퍼 역시 900에서 1000 정도의 속도 값이 나옵니다. 1000 이상부터는 일반인이 체감하기 어려워 1000에만 근접해도 쓸만한 마우스입니다. 반면 로프리는 평균 500에서 600의 속도로 현저하게 낮게 나옵니다. 실제 사용 시에도 좋은 느낌을 전혀 못 받았네요. 이번 테스트는 성능 테스트라기보다는 고장 여부 테스트입니다. 고장도 확인하고 내 손에 딱 맞는 마우스를 찾기에 아주 좋은 방식입니다. 로프리 마우스는 디자인만 좋고 성능은 너무 평범합니다. 사용하기에는 무난하니 예쁜 마우스를 찾는 분에게 추천드려요. 궁금한보이였습니다.